저희 그 포스코 노조가 지금 태동된 지가 석 달하고도 한 십 일 정도 지났는데, 저희들이 지금까지 어, 회사 안에서 그 지휘권을 확보하기 위해 가지고는 지노위, 중노위 뭐 이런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저희들이 여태까지 어, 시간이 없었고요. 이제 좀 조합이 이제 초창기에서 정리가 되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지금부터 조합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뭐 지역 관련되신 분들하고 서로 소통을 하면서 뭐 이런 계기를 삼, 저, 삼, 삼기 위해서 저희들이 예, 방문하게 됐습니다. 저희들이 최고 먼저 해야 되는 게 저희들이 조합은 과반수 확보입니다. 예, 과반수를 확보하게 되면은 어, 산업안전보건위원회부터 해가지고 구성이 회사하고 동수로 구성이 될 것이며, 그 이하에 간 무슨 여러 가지 우리 조합에 대한 힘이 그만큼 강해지고 하기 때문에 일차적인 목표는 임단투 전에 저희들이 어, 조합의 힘을 어, 학, 어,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과반수 하는 저 조합원 확보가 최우선으로 예, 저 선제 과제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곧 들어가게 된 임단투가 됐을 경우에 과연 과반수 이상 노조로서 모든 파급 효과나 저희들 그 칠천만 조합원들이 얻을 수 있는 이런 역량이나 모든 면에서 이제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여튼 그걸 최우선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아까 저 방금 말씀드렸지만 대표 교섭권을 저희들이 갖고 왔고, 예, 관련해 가지고 이제 회사하고 임단투를 벌이지만은 저희들은 어, 조합하고 회사하고의 예, 서로 이제 이득을 얻기 위해서 조합, 조합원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활동하는 것이지, 어, 노노 이 갈등이 생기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 그, 어, 저 칠천 명 조합원은 어, 상대 노조에 대해 가지고 최대한 뭐 임단투 관련해서 의견도 개진이 있으면 받아서 저희들이 어, 하, 저, 임단투에 어, 포함을 시킬 것이며, 또 지금 현재 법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은 그쪽에도 조합원이 있기 때문에 결과에 대해서도 한번 공유할 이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저희들이 구성원이 대의원, 그 다음에 운영위원회, 집행부 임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모든 거는 우리 저희들이 그 기초 간부인 대의원이 회사하고 모두 저, 우리 일어난 모든 일에 대해 가지고는 회사하고 협의를 하겠지만은 그 협의사항이 어, 불합리하게 이루어진다든가 이랬을 경우에는 저희들이 본조하고 연결해 가지고 조합 차-, 차원에서 말 그대로 헌법이 보장한, 어, 저희들이 그 단체 교섭권, 그 다음에 행, 행, 저, 단결권, 그 다음에 단체 행동권으로 이 법이 정해진 범위 안에서 본조하고 회사하고 협상할 때 저희들이 최대한 활용토록 할 예정입니다.